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홍보대사 승훈.
예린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전주대학교에 있는 장학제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저희 화면을 함께 보시면서 같이 장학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함께 보시죠.
자, 일단 전주대학교에는 정말 많은 장학 제도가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입학 때 받을 수 있는 장학금들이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어떻게 공부를 열심히 했나, 수능 성적 그런 걸 따지고 받을 수 있는 장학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적 우수 장학금으로 학교 성적이 높은 학생들을 위해서 학부과 수석을 하면 수업료 전체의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성적 우수 장학금은 수업료 삼십 퍼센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노력하신다면 장학금을 받을 수 있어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보면은 눈에 띄는 장학금들이 있어요. 잘 보시면 국가근로장학금. 이 국가근로장학금은 이제 학교 내부에서 내부 또는 외부에서 근로를 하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게 다른 아르바이트나 그런 거를 안 해도 이렇게 근로 체험을 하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복음 장학금이 있는데요. 저희 학교가 기독교 학교잖아요. 그래서 채플이나 봉사활동 열심히 한다면 매월 십만 원씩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봉사활동. 저희가 홍보대사잖아요. 이쪽에서 눈에 띄는 장학금들이 있어요. 이제 여러분 보시면은 알리미 장학금과 미디어 장학금, 그리고 섬김 장학금이라고 이제 학교 내부에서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홍보대사, 신문사 또는 학생회 그런 활동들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활동들을 하시면은 이제 매월이나 학기마다 소정의 장학금이 나옵니다. 이렇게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런 활동을 하면서 쏠쏠하게 장학금을 받는 것도 큰 팁이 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스펙도 쌓고 활동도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주대학교에는 특별한 장학금이 있는데요. 바로 스타티 장학금입니다.
스타티 장학금이란 이제 전주대학교에서는 스타티 프로그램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그 제도에서 에스피 포인트를 모으시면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인데, 이 에스피 포인트를 모으는 방법은 추후에 따로, 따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고, 이 스타티 장학금은 여러분들이 대학생활을 열심히 하시고 다른 대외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하면은 쉽게 받을 수 있는 장학금입니다. 여러분도 꼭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에게 해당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좀 잘 알아보고 신청을 해서 장학금을 꼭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지급되는 장학금도 있는데요. 이제 대학생활을 하면은 빠질 수 없는 국가장학금입니다. 국가장학금 받아보셨죠?
어, 그럼요. <laughs> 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국가장학금을 매 학기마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본인의 소득분위를 따지고 이제 전 학기의 성적이 팔십 점 이상인 분들은 꼭 학기별로 놓치지 말고 신청을 해서 등록금 감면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왕 학교 다니는 거 뭐 등록금 덜 내고 학교 다니는 게 좋잖아요.
자세한 전주대학교의 장학금 내용들은 이제 전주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홈페이지 꼭 들어가 보시고 잘 본인에게 맞는 장학금을 찾아서 장학금 받으면서 학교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